뭐 하신 거예요? 뭐 하신 거예요?
아니, 찍고 있는 거잖아, 이모가.
찍고 있어요.
응?
아, 이모 지금 라은이 귤 까는 모습 촬영하고 있어요. 야무지게 귤 껍질도 꼼꼼하게 까는군요. 요 발가락 꼼지락은 뭐예요?
뭐예요? 우리 이모 보여줘요.
좀 이따가 촬영한 거 보여줄게요. 이야, 라은이 귤 껍질 잘 까네.
아빠한테 보내자.
아, 이거 찍어서 아빠한테 보낼 거야? 아빠 피땀 하셨는데.
응?
이거 찍어서 아빠한테 보내재.
응.
라은아, 아빠가 이 영상 보면은 어떠실 것 같아?
깜짝 이렇게.
와, 이제 거의 다 깠다.
아니야. 이렇게 되거든?
오, 거기 꼭지 따는 것도 알아. 예. 우와.
우와, 맛있겠다.
맛있겠다.
한번 해보자.
아, 고기를 손을 넣어서 벌리는 거야? 아, 그렇게 벌려서.
이모, 먹어보세요.
이모도 반 먹을게요.
이거는 나이 먹을게요.
엄청 크다, 라은아. 우와. 과즙이 목 넘어가는 소리가 들려. 꿀꺽. 꿀꺽.
이모, 고기 먹을게요.
이모도 먹어요. 고맙습니다. 또 나눠주는 거야, 이모한테. 고맙습니다. 또 주는 거예요. 아니에요? <laughs> 라은아, 귤이 있잖아. 귤 하나가 너 입보다 큰 거 같은데 어떻게 그게 다 들어가지? 아, 줬던 거 뺏어가는 거예요? 다시? 다시 가져가요?
이거 먹어.
이모는 요거 준 거 먹고. 아구, 잘 먹네. 맛있어요?
네.
안 되니.
라은이 지금 뭐해요?
네, 난 지금 이거 가요.
귤 껍질 까요. 아니, 귤 껍질 한번 까고 옷에다가 닦는 건 뭐예요?
와, 이번엔 엄마가 하나도 안 도와주는데 엄청 잘한다. 귤이 좀 크지, 라은아?
아니야.
귤이 큰데도 잘 잡고 하네.
나는, 꾼 거 아니니? 아빠가 늦어지네.
<laughs> 라은아, 귤 큰 거 아니니? 하고 아빠가 그러셨어? 어머머, 엄마가 아니고?
없는 건데?
아, 이 껍질이 엄청 크구나.
이 껍질이 없는 건데?
이 껍질이 엄청 큰데?
잘라볼까?
잘라볼까?
오!
오, 잘 잘라졌네.
이거는 없는 건데?
응, 그것도 엄청 컸구나. 맞아, 처음에는 이렇게 작았었는데 점점 이렇게 큰 조각들이 떨어져 나오네.
아니,
엄청 큰데?
왜?
<laughs> 너무 커서 놀라는 모습이야? <laughs>
무섭이에요.
엄청 놀라는 모습이었구나. <laughs>
이거 없는 건데?
진짜 큰데? <laughs> 숨 쉬어! 숨을 쉬어야 돼! 숨 쉬세요! <laughs> 아이고, 그렇게 놀라웠어?
이모가 깜짝 놀랐네.
<laughs>
음.
<laughs> 뭘 옷에다가 자꾸 손을 닦고 그래요? 그럼 이제 그거 어떻게 먹을 거야, 라은아? 지금 뭐 하세요?
기도하는 거예요.
아, 기도. <laughs> 기도하는 거예요. 누가 기도할 때 이렇게 몸을 흔들면서 기도하고 있었어?
엄마가.
아, 엄마가 주여 하면서 이렇게 흔들면서 기도했어요.
나는,
라은이도 옆에서 같이 그렇게 몸을 흔들면서 기도했어요. 그러게 신기하게 왜 기도할 때는 이렇게 사람들이 몸을 앞뒤로 흔들까?
짜짜짜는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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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
아니, 갑자기 귤 까다가 주여 하는 거예요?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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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
<laughs> 엄마가 이렇게 기도해.
나는 엄마 그렇게.